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너 혹시 어디 가본 적 있어? 라는 표현을 얘기할 때 Did you go to? 라고 많이들 씁니다. 근데 영어에선 이거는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모르면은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열심히 한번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너 뉴욕 가봤어? 라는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가봤어? 쌍시옷이니까 과거네? Did you go to New York? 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했죠. 이 did는 과거예요. 과거. 그러니까 과거의 특정한 시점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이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Did you go to New York last year? 이거는 됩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어디 가본 적 있어요? 라고 얘기할 때 이 사람이 작년에 갔는지 5년 전에 갔는지 알 수가 없어. 그걸 알면은 나는 스토커가 될 수가 있거든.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그냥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 사람한테 가본 적 있니? 라고 지금 현재 어떠한 가본 적 있다는 상황을 설명 또는 물어보는 겁니다. 이럴 때는 뭘 쓴다? Have pp를 쓰는 거예요. 이거를 문법책에서는 뭐 경험일 때는 have pp를 쓴다. 당연히 그렇죠. 왜냐? 너 작년에 캐나다 갔어? 이러면은 Did you go to Canada last year? 과거 시제입니다, 그냥. 근데 캐나다 가본 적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있어요. 그러면 캐나다 가본 적 있다는 말이 과거에 네가 갔었지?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면은 지금 캐나다에 가고 있니? 현재를 물어보는 거예요. 둘 다 아니에요. 그냥 지금 현재 이 사람과 내가 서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에 대해서? 이 사람이 캐나다에 갔었다는 상황을 지금 설명. 또 삼박자네. 그럴 때는 have pp를 씁니다. 요게 개념이 다예요. 그래서 혹시 뉴욕 가보신 적 있어요? 라고 물어볼 때는 Did you go to New York? 얘보다는 Have you been to New York? 이게 더 좋아요. 근데 선생님, 이 ever는 뭐예요? 이 ever는 그냥 한국말로 혹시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혹시 뉴욕 가본 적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선생님, 근데 가다라고 할 때는 이게 아니죠. 가다라고 할 때는 go를 쓰는데 그럼 go의 pp형인 gone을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왜 be를 써요?
자, 지금 우리가 어디에 가고 없다라는 행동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내가 이 사람한테 지금 현재 캐나다에 갔었다는 행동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캐나다에 있어 본 적 있니? 거기에 있어 본 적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얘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있다라는 동사, 머무르다, stay를 쓰죠. stay. 그쵸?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stay랑 똑같이 바꿀 수 있는 말은 비동사다. 근데 원어민들은 비동사를 더 많이 쓴다. 자, 보시죠. 나 화장실에 있어. I stay in the bathroom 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원어민들은 stay라는 말을 잘 안 써요. 얘 대신에 비동사 I가 있으니까 am으로 바꿔주죠. I am in the bathroom. 나 집에 있어. I stay at home. 이렇게도 쓰지만 I am at home. 요거를 더 많이 쓴다. 캐나다에 있어. I am in Canada. 내가 캐나다에 지금 가는 게 아니에요. I go to Canada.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이 캐나다 지도가 있고 프랭크쌤 얼굴 있죠? 그냥 캐나다에 있는 거예요. Frank is in Canada. 그 비동사가 여기 PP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한국말은 혹시 캐나다 가본 적 있어요? 라고 하지만 영어에서는 혹시 캐나다에 있어 본 적 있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 gone을 쓰시면 안 돼요. 어디에 있어 본 적 있다? 무조건 been을 씁니다. 자, 개념 잘 잡으셨죠? 나는 서울에 있어 본 적 있어. 가본 적 있어 라고 하죠. I have been to Seoul. 나는 뉴멕시코에 가본 적 있어. I have been to New Mexico. 뉴멕시코는 그냥 미국의 하나의 주예요, 여러분. 여기 멕시코 아닙니다. 미국입니다. 여러분, 요거 개념 잡았죠, 이제? 얘는 과거에 쓰는 거다. 그냥 현재 어떤 데 있어 본 적 있니? 라고 물어볼 때는 Have you ever been 장소를 쓴다. 요 개념 잡았으면은 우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죠. 앞에서 공부한 개념 잡았죠? 자, 우리 한번 예시를 갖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직접 영작 한번 해보세요. 골프 쳐본 적 있니? 한번 해볼게요. 그럼 골프 시작. Nice shot.
잘 되나요, 여러분? 자, 일단은 너 골프 쳤어? 과거를 물어본 게 아니에요. Did you로 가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이 사람이 나랑 대화를 하고 있어요. 골프 쳐본 적 있어? 물어보는 거죠. 지금 현재 너의 상황 물어보는 거. 그럴 땐 뭘 쓴다? Have pp입니다. 물어보는 거니까 have가 앞에 나와야 돼요. 이게 참 어려워요. Did you냐, can you냐, do you냐, have you냐. 계속 여러분 연습해야 돼요. 주어는 pp. 여기다 play라고 이렇게 쓰면 되는데 뭐 혹시라는 말을 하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ever를 넣어줘도 됩니다. 뭐를? 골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골프 쳐본 적 있어? 시작. Very good. Have you ever played golf? Yes, I have. Or no, I haven't. 간단하게 대답하면 되죠. 다음입니다. 그녀는 중국 음식을 먹어본 적이 있니? 여기 그녀가 보이죠? 중국 음식 드셔보셨어요? 지금 현재 이 사람한테 먹어봤냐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과거에 먹은 것도 아니야. 지금 먹고 있는 것도 아니죠? 지금 현재 물어보는 거. Have pp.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Have를 써야 되죠. Have. 누가? 그녀니까. 그녀가 주어예요. She. 먹었다. eat의 pp형. Eaten. 뭐 ever는 중요하지 않아요. 뭐를? Chinese food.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she 3인칭 단수네. Have가 아니라 뭐가 된다? Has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 어려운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 그냥 have she 괜찮습니다. 나중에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have she 얘가 has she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말을 하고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해요. 너는 인도에 가본 적 있니? 한번 해보죠, 여러분. 인도에 가본 적 있어요? 시작.
좋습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인도는 영어로 인도. 인도는 India라고 합니다. 이거 인도 사전 쳐보면은 sidewalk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차도가 아닌 사람이 걷는 진짜 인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인도 하니까 저는 그게 생각나요. 인도 사람들은 내시를 좋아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인도네시아. 아, 어쨌든 갑니다. 내가 너를 악의 구렁텅이로 인도하겠어. 이거보단 낫네. 자, 여러분, 인도에 가본 적 있니? 어떻게 말합니까? 지금 현재 이 사람한테 가본 적 있나라는 상황을 설명하는 거니까 have pp입니다. 혹시를 넣어볼게요. 혹시 중요합니다. 가본 적 있다는 가다라는 go를 쓰지 않아요. 거기에 있어봤다라는 비동사를 씁니다. 그럼 be의 pp니까 어디로? 장소. 아, 이거 물어보는 거네요. 요게 답니다. 인도 가본 적 있어요? Have you ever been to India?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본적 이런 게 나오면은, 본적이 나오면은 뭘 쓸 수 있다? Have pp를 쓸 수 있다. 요 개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본적 하니까 제 본적이 또 경남 김해입니다. 그 본적 아니에요. 이 본적 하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나는 본적이 아니라 해적이야. 그래서 바다의 해적이야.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본적이 나오면 have pp를 쓸 수 있다. 우리 계속 개념 잡아보도록 하죠. 다음 들어갑니다. 프랭크를 만나본 적 있니? 지금 이 사람한테 프랭크를 만나본 적 있냐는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have pp를 써야 돼요. 그럼 한번 직접 해볼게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 이겁니다. 일단은 물어보는 거니까 have 누가? 주어. 혹시 이거죠. 동사 미세 pp형. 누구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분 우리가 문법 규칙 알고 있어요. 하지만 막상 have you 이게 나오질 않습니다. 저와 함께 계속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주변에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아, 프랭크 쌤이랑 같이 연습하면서 해봐. 재밌어. 꼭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영국에 살아본 적 있니? 직접 해보죠, 여러분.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얘도 어렵지 않죠? 야, 이게 여러분 have you냐 did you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지금 이 사람이 영국에 사는 게 아니에요. 혹시 영국에 지금 현재 살아본 적 있냐는 상황을 물어보는 겁니다. Have you? 혹시 써볼게요. 혹시. 살다. PP형은 lived. 자, 여러분 여기 영국 지도가 있죠. 이 영국 지도 안에 이 사람 머리가 들어가 있어요. 어디 어디 안에 있으니까 뭘 넣는다? In England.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예요, 그냥. 계속 연습을 해야지만 여러분 have pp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로마에 가본 적 있니? 우리 로마 하면은 또 여러분 로마의 휴일 그 예전 영화가 기억나지 않나요? 우리 오드리 헵번 그리고 그레고리 펙 주연이 정말 그 재밌었던 영화가 기억이 납니다. 오드리 헵번 아니에요? 오드리 헵번 기억하면서 로마에 가본 적 있니? 해보죠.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이 사람한테 물어본 거예요. 이게 여러분 빨리빨리 나와야 돼요. 일단 혹시 하면은 어디에 가봤다라는 표현은 어디에 있어 본 적 있니? 라고 제가 많이 얘기했죠. 그래서 go의 PP형인 gone을 쓰지 않고 있었다라는 be의 PP형인 been을 씁니다. 이렇게 여러분 개념은 저와 함께 하나씩 잡아가는 거예요. 어디 장소니까 로마는 영어로 Rome 이렇게 O 발음이 O 발음이 납니다. Have you ever been to Rome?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죠. 로마에 가본 적 있어요?
정말 잘했습니다. Have you ever been to Rome? 서울에 살아본 적 있어요? Have you ever lived in Seoul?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Have pp는 경험일 때 쓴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러분 일단 개념을 저랑 함께 잡고 많은 연습을 통해 가지고 공부를 해야지만 여러분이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Did you냐, do you냐, can you냐, have you냐 이런 것도 여러분 개념 잡고 계속 연습을 하면서 저와 함께 영어를 정복하는 그날까지 계속 한번 공부해 보시죠. 여러분 내가 좀 개념이 좀 부족하고 영어 문장에 대한 구조가 확실히 들어오지 않는다. 그럼 저희 프랭크쌤 여기를 누르셔가지고 저와 함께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